FG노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다에서 쓰는 굵은 줄로, 농어 낚시할 때 쓰는 굵은 줄로 먼저 해보고요. 그리고 쏘가리 낚시할 때 직접 필드에서 쓰는 굵게 가는 줄로 FG노트 매듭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시인성 좋은 굵은 줄 이용해서 FG노트 해봅니다. 자, 목줄입니다. 쇼크리더고요. 원줄 합사를 이렇게 열십자 형태로 올려줍니다. 저는 이제 두 겹으로 이렇게 해서 하는 방법이 있는데, 합사를 이렇게 감아서 두 겹으로 이렇게 해서 하는 방법이 있는데, 저는 한 손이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도록 한 손으로 하게 그렇게 FG knot를 진행을 합니다. 왜냐하면 바다에서는 어떤 바람이 분다던가 파도가 치면서 한 손을 써야 되는 그런 경우가, 매듭이 진행되는 와중에도 한쪽 진행되고 있는 매듭을 잡고 있고 나머지 한 손은 다른 행위를 할 수 있도록 한 손만 써서 저는 FG knot를 하고요. 오늘 이렇게 굵은 줄로 FG knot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목줄을 아래 그리고 원줄을 위쪽에 열십자 형태로 이렇게 걸치고요. 5cm 정도, 목줄은 5cm 정도, shock leader는, 그리고 원줄은 10cm 정도 길게 위치를 시킵니다. 그리고 엄지와 검지, 왼손 엄지와 검지를 이용해서 이 십자의 중심점을 잡아주시는데, 너무 손가락 끝으로 이렇게 잡지 마시고요. 손바닥에 손가락 중간쯤에 살집이 있는 부분으로 십자의 가장 중심점을 살포시 눌러주십니다. 이 상태에서 원줄을, 목줄을 휘감아 돌듯이 밑에서 위로 한번, 그리고 다시 반대쪽 원줄을 밑에서 위로 한번, 이게 한 조라고 생각하시고요. 이걸 20조 정도 반복해 주십니다. 총 40회가 되겠죠. 네. 지금 3조 했고요. 톡톡톡톡 치면서 천천히, 그리고 바다에서는 조금 횟수를 줄이셔도 됩니다. 바다에서는 라인이 굵기 때문에 꼭 20조까지 안 하셔도 되는데, 이제 오늘은 쏘가리 낚시 목줄을 기준으로 설명드리기 때문에 20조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바다 목줄은 15조, 15조, 15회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감으시다가 손가락 끝으로 나오게 되면 약간 앞쪽으로, 다시 살집 있는 쪽으로 이렇게 조금씩 옮겨 주셔도 됩니다. 엄지와 검지, 왼손 엄지와 검지의 힘은 너무 꽉 쥐셔도 안 되고, 너무 꽉 누르셔도 안 되고, 또 너무 느슨해도 풀리니까 적당하게 풀리지 않을 정도, 그리고 줄을 이렇게 넣을 때 슬며시 빨려 들어갈 정도, 이 정도 힘으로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이 정도가 되면 약간 중간에 말하면서 약간 공간이 떠 있긴 한데 괜찮게 됐습니다. 이 상태에서 원줄과 목줄을 나란히 잡으시고요. 그리고 원줄 짜투리 남은 부분으로 원줄과 목줄을 동시에 1회 딱 감아 주십니다. 이 상태에서 이제 요게 힘이 세 점으로 분리가 돼서 왼손과 오른손을 목줄과 원줄을 잡으시고 이 원줄의 끄트머리를 입에 물으신 상태에서 든든하게 힘을 주어서 당겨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목줄과 원줄이 조여지면서 고정이 됐습니다. 어떤 분들은 이 상태에서 원줄이 목줄을 잡지 못하고 미끄러져 빠져나갈 수 있다고 말씀하시는데, 이게 당기면 당길수록 더 조여지는 형태가 되기 때문에 몇 회 이상, 그러니까 목줄의 코팅 상태라든가 목줄의 두께에 따라 조금씩 다르지만 최소한 15회, 20회 정도 해주시면 점점 조여 들어가기 때문에 절대로 미끄러져서 빠지지 않습니다. 이제 미끄러져서 빠지게 되면 감는 횟수를 더 늘려주시면 되고요. 이 상태에서 이제 지금 저는 한 번 했죠. 한 번 원줄과 목줄을 같이 묶었는데, 이 상태가 되면 한 번만 하시게 되면 이제 캐스팅할 때 자극이 마찰이 되면서 풀릴 수가 있습니다. 풀리지 않도록 바다에서는 오히려 횟수를 조금 더 많이 해주시고요. 쏘가리 낚시할 때는 3회 정도, 쏘가리 낚시 기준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3회 정도 원줄과 목줄을 동시에 잡아서 묶어주시고, 이 상태에서 다시 한번 입을 이용해서 강하게 한번 조여주시고, 그리고 나서 여기는 하시는 분들마다 조금씩 방식은 다릅니다. 제 경우에는 이 상태에서 목줄을 잘라내시고, 그리고 나머지 원줄과 원줄을 다시 두 번 정도 묶어 주십니다. 이렇게 조이시면 아주 매듭이 잘 됐고요. 이 상태에서 이제 캐스팅 방향은 이렇게 날아가게 됩니다. 지금 이제 바다에서 보통 쓰는 목줄보다 원줄보다 지금 제가 감고 있는 원줄은 노란색 시인성이 좋은 원줄을 선택했기 때문에 조금 원줄이 굵습니다. 그래서 여기 굴곡이 조금 생겼는데 지금 FG knot가 이렇게 완성이 됐고요. 이 짜투리 부분은 너무 바짝 자르지 마시고 1cm 정도 여유있게 하셔도 캐스팅 하실 때 전혀 불편함이 없습니다. 자, 이게 바다용 굵은 줄로 하는 shock leader 시스템이 FG knot가 완성이 됐고요. 이번엔 쏘가리 낚시할 때 필드에서 직접 쓰는 정도 굵기 8LB와 085 합사 이용해서 8LB 목줄과 085 합사를 이용해서 FG knot를 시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다용 굵은 목줄과 원줄보다 훨씬 까다롭고 섬세함이 요구되는 그런 굵기고요. 약간만 실수를 해도 미끄러지거나 빠질 수가 있기 때문에 집중력이 좀 요구되는 그런 채비법이기도 합니다. 자, 가는 라인으로 하는 FG노트 시도해 보겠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목줄과 원줄을 십자 형태로 쥐어 주시고요. 목줄은 5cm 정도, 원줄은 10cm 정도 여유있게 하신 상태에서 목줄을 감듯이 원줄을 밑에서 위로, 꼭 밑에서 위로가 아니더라도 방향에 따라서 한 방향만 계속 해주시면 됩니다. 저는 오히려 굵은 줄보다 <laughs> 가는 줄이 더 익숙해서 쉽습니다. 지난번 가는 줄로만 했더니 시인성이 안 좋아서 잘 안 보인다는 분들이 계셔서 오늘 다시 한번 더 진행을 해보는데요. 밝게 해상도 좋게 하니까 잘 보시고 연습하셔서 필드에서 잘 쓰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같은 방향으로 아까 20조 정도 말씀드렸죠. 한 번 반복을 한 조라고 하고 이렇게 한 조, 요거를 20회 정도 반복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너무 손가락 끝으로 하지 마시고 어느 정도 진행이 되면 다시 손 안쪽에 살집이 있는 쪽으로 넣어주시고, 이게 이제 여울에서 여울 wading 하면서도 또 바람 불 때라든가 여러 가지 좋지 않은 상황에서도 자연스럽게 한 몇 분 내로, 2, 3분 내로 마무리할 수 있도록 어느 정도 연습을 해 주셔야 됩니다. 자, 보시면 아주 이쁘게 균일하게 원줄이 목줄을 싸 잡았죠. 이렇게 싸 감싸 쥐었죠. 이 상태에서 마무리 작업을 해줍니다. 자, 목줄과 원줄을 동시에 일렬로 해주시고요. 원줄 짜투리 부분을 이용해서 목줄과 원줄을 동시에 묶어주십니다. 이 상태에서 적당하게 당겨주시고 이제 여기가 가장 중요합니다. 목줄과 원줄을 나누어 주신 다음에 원줄의 끄트머리 쪽을 입으로 물어주십니다. 그리고 최대한 천천히 세 점의 힘을 분산하면서 천천히 당겨주십니다. 지금 제가 <laughs> 카메라가 있어서 입 쪽에 입을 이렇게 <laughs> 입으로 끈을 물기가 약간 불편한데 그래서 해보겠습니다. 잘 구별되시죠? 이 상태에서 천천히 당겨주시면 원줄이 목줄을 쥐어 들어가면서 당기면 당길수록 조여지는 모양새가 보여집니다. 자, 이렇게 되면 얼핏 생각하면 원줄이 그냥 쭉 미끄러져서 빠질 것 같지만 힘이 가해지면 가해질수록 원줄이 힘이 분산이 되면서 목줄을 여러 가닥이 나뉘어 힘을 분산해서 조여 들어가는 형태가 되기 때문에 이제 줄이 줄을 이렇게 걸었을 때가 제일 브레이크가 많이 나거든요. 근데 이 상태는 균일하게 원줄의 힘이 목줄에 균일하게 나눠지면서 조여 들어가기 때문에 끊어지는 경우가 훨씬 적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FG노트가 그래서 강력한 거고요. 이 상태가 이제 거의 마무리됐고, 여기서 이제 캐스팅할 때 지금 이 과정은 캐스팅할 때 매듭이 풀어지지 않도록 하는 과정입니다. 다시 원줄과 목줄을 동시에 쥔 상태에서 원줄을 이용해서 두세 번 정도, 저는 세 번 딱 하거든요. 근데 더 많이 하셔도 좋은데 너무 또 많이 하시면 살짝 매듭에 돌기가 생기면서 캐스팅 시에 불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세 번 정도. 너무 과한 거는 매듭할 때 과한 건 좋지 않고요. 라인의 굵기라든가 코팅 상태에 따라서 적당한 양을 본인이 찾으시면 됩니다. 이 상태가 됐고, 다시 한번 입을 이용해서 한꺼번에 확 당기시면 안 되고요. 천천히 당기시면 됩니다. 한꺼번에 확 당기시면 라인이 열화가 된다고 하죠. 순간적으로 우리가 인간이 못 느끼는 뜨거운 마찰열이 발생하면서 라인이 급격하게 약하게 될 수가 있고 끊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천천히 조이실 때는 늘 천천히 조이시면 되고, 뭐 어떤 분들은 침도 바르시고 이렇게 하시는데 뭐 좋은 방법이긴 한데 굳이 그렇게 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 뭐 필요하시다면 하셔도 괜찮습니다. <laughs> 네, 이렇게 하셔서 이제 원줄을 마지막으로 한 번, 두 번 정도 원줄끼리 조여주시면 그렇게 하고 다시 한번 입을 쓰셔도 되고 그냥 조일 수 있으면 조이시면 됩니다. 이 상태가 되면 마무리가 됐고요. 이제 이 원줄 끄트머리 짜투리 부분을 1cm 정도 남기시고 잘라주시면 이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요거는 좀 보기 싫으시더라도 너무 짧게 자르시면 여기서부터 풀려 나갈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조금 여유 있게 자르셔도 캐스팅 하시는 데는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자, 요게 가는 라인 쏘가리용 필드에서 쓰는 085 원줄과 그리고 8LB 목줄을 이용해서 쏘가리용 FG knot를 해봤습니다. 자, 바다용과 쏘가리용 FG knot입니다.